언제 오지?
스마 써봐, 잘.
아, 어. 내 공으로 밀어줄게.
그분 이제 불러.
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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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마 써야 돼, 스마.
아, 오른한테!
스마, 스마, 스마.
야, 뭐야? 야, 오른한테.
아이고야.
어, 이러면 빼야 될 것 같아.
스마 밟아봐.
아, 씨발.
날
아,
아, 미드라인 지워볼래? 나오고 있나?
아,
아, 형이 오른 했었나 보다, 스마. 까비.
아, 이거를 지냐, 진짜.
아,
아, 진짜 내가. 아, 이렇게 열렬히 응원하는 사람한테 너무 힘 빠진다, 진짜.
나.
<laughs>
비비기라도 해볼래?
아.